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. 2025년 기초노령연금 제도가 바뀝니다. 단순히 나이만 찼다고 자동으로 받는 게 아니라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해야만 수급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기준으로 달라진 기초연금 수급 조건과 받을 수 있는 금액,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신청 요령까지 정리해드립니다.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꼭 알려야 할 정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네, 기초연금. 네, 정확히는 기초노령연금은 만 65세 이상, 네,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는 분들이 대상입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소득인정액이라는 개념인데요. 단순히 월급이나 연금만이 아니라 부동산, 예금 같은 재산까지도 모두 포함해 계산합니다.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218만 원, 부부 가구는 월 364만 8천 원 이하일 경우 수급 가능성이 있습니다. 소득과 재산을 모두 고려한 소득인정액이 이 기준 이하로 나와야 한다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요. 바로 재산 기준의 완화입니다. 예전에는 자동차 배기량도 따졌지만 2025년부터는 그런 기준이 폐지됐습니다. 대신 주택, 토지, 예금 같은 자산이 평가되며 빚은 차감해서 계산됩니다. 이렇게 완화된 기준 덕분에 조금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. 자, 혹시 부모님이 차를 가지고 계셔서 연금 못 받을까 걱정하셨다라면 이제는 걱정을 좀 덜어도 되겠네요. 그럼 받을 수 있는 연금은 얼마나 될까요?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최대 33만 4,080원, 부부 가구는 최대 54만 3,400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소득과 재산이 많을수록 이 금액은 줄어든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청입니다. 연령과 소득 기준을 충족하더라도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그냥 지나치시더라고요. 혹시 국민연금, 노령연금이랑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국민연금은 10년 이상 가입해야 받을 수 있고 나이도 출생연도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초연금은 그런 조건 없이 만 65세가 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앞서 말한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해야 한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. 그래서 기초연금은 말 그대로 소득이 적은 어르신들의 기본적인 생활 안정을 위한 제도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2025년 달라지는 기초노령연금 제도를 핵심만 콕콕 짚어봤습니다. 실제로 제 부모님도 수급 자격이 되는지 함께 알아보고 신청 도와드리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. 생각보다 복잡하지는 않지만 기준을 정확히 알고 접근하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자, 영상 보신 분들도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꼭 이 내용 알려드리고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신청까지 도와드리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꿀 정보로 찾아올게요. 놓치지 마세요.